와, 여름 휴가철은 여름 휴가철이네. 매미 소리가 쫙 울리고, 우리 집 마당 안에는 차들이 빼곡이 차고, 해가 벌써 어느새 떨어졌대.
그러게.
펜션의 손님들은 창문을 꾹꾹 잠그고 이 여름날에.
여기 가오라 바늘꽃. 난 꽃, 내 눈에는 꽃만 보여.
잠깐만, 나는 하늘만 보이네. 하늘 저 노을, 노을인가? 하늘빛 멋있네.
바늘꽃 가오라만 보이는.
가오라. 야, 가오라.
다시 또 하얀 장미가 피네.
백장미?
미니 장미, 미니 찔레 장미가 또 피기 시작해요.
어디 보자. 그러네. 이제 이 장미가 확실히 물에 좀 약한가 봐.
약해요.
이제 날씨가 좋아지니까 장미들이 이제 다시 나타나네. 하얀 봉숭아꽃도 있어.
아,
하얀 봉숭아꽃.
해당화도 피었네.
어디? 해당 어디?
여기, 여기.
해당화 향기가 끝내주는데. 와, 색깔 예쁘다.
해당화가 여기
색깔이 다시 바뀌었어. 원래 빨간색이었는데 약간 이제 분홍색 계통으로 됐네.
일 년 내내 펴요. 아니, 핑크색이요, 걔가 본래.
얘, 얘가 핑크색이었나?
어, 원래 그 색이요.
어, 그랬구나. 내가 다른 데 걸 봤구만. 와.
여봐요, 저기 다시 찔레장미 가득 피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네. 하얗게, 찔레, 찔레 장미가 하얗게 차오르네.
응. 장마에는 그냥 너무 꼼짝 못하고 있다가,
꼼짝 못하더만. 백일홍 꽃들이랑, 여기 봐봐. 백일홍.
어, 백일홍도 예쁘네.
오, 예쁘네. 그러니까, 음, 음, 원대로.
한 가지만 남게 나중에는 해요.
맥문동 꽃, 꽃들이 그냥 이것저것 피기 시작해.
맥문동이야 뭐 많고. 이리 와보세요. 여기가 이제 가득 필 거예요.
어, 하얀 장미가 이제 드디어 짜자자자잔 피기 시작해.
어. 예.
짠 피기 시작해. 맥문동도 짜자잔 그냥 곳곳에 피기 시작하고.
많이 폈어. 라임라이트.
어,
지금 완전히 우리 집은 목수국의 계절이네요.
음, 목수, 와우.
엄청 피었어요, 목수국이. 이거 보세요.
이야, 오늘은 목수국이 하이라이트네.
엄청 피었어요, 지금. 예.
엄청나네, 엄청나.
엄청나요, 목수국이. 이게 한 나무당 내가 그때 세보니까 한 오십 개씩 붙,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우, 음. 그럼 한 나무당 오십 개씩이면 이게 몇 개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송이에
한, 한 오십 개씩 붙어 있더라고, 한 나무당.
오십 개면, 와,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큰 꽃이.
백만송이의 목수국. 짜자잔. 그 노래도 있는데, 뭐?
백만송이, 응, 백만송이 장미네.
장미? 목수국. 여기 있네, 백만송이 장미. 이거 장미들이 다시 시작, 소생했어. 이 장미가 폈다가 다시 또 지네.
얘네, 얘네들 이쁜 거 보세요. 옆으로 딱 밑에서 쫙, 요, 너, 예.
얘들, 음, 맹문, 맹문, 맥문동. 봐봐, 장미 여기 봐봐, 장미.
그것도 찔레 장미.
이 장미 이쁘다. 너 이쁘다, 이뻐, 이뻐, 이뻐. 그래.
식용 찔레, 찔레 장미, 식용.
식용 찔레 장미?
예, 여기, 여기 피고 있잖아.
어우, 이쁘게 피네. 그래.
얘, 이 장미도 유럽 장미라는 거 이제 다시 좀 살아나네.
다시, 이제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하니까 다시 살아나네.
응.
확실히 관리를 해야 돼. 어, 도라지 꽃이 벌써, 도라지 꽃들이, 흰 도라지도 있네.
도라지 꽃, 도라지, 백도라지.
그래서,
똑같은 돈을 주고 샀는데 같은 값이었던데 얘가 선주먹이 훨씬 품위가 있어. 저쪽에도 오만 원, 얘도 오만 원 줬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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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작을 때, 어릴 때. 근데 얘가 훨씬 품위가 있어요.
음.
선주먹이. 둥근 주먹보다.
쟤는 그래도 더 비싸게 샀는데, 저선 주먹을.
아이, 저거는 정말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그때 얼마 줬지? 그때?
그때 저기 이십오만 원.
어, 근데 지금은 이제 한 백만 원 되겠다.
이제 가을 준비야, 여기.
음, 음,
청화쑥부쟁이 꽃피면 이쁠 거야. 그래도 이거 풀 없잖아.
음, 깔끔하다.
어.